샬롬! 안녕하세요. 영종중앙 청년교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올해 성탄절에도 작년에 이어서 우리 아이들에게 성탄절 선물을 주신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올해는 그냥 선물을 받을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아이들이 선물을 이웃들에게, 가족들에게, 또 친구들에게 나눌 수 있는 성탄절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기소개와 더불어서 무엇을 받고 싶은지 그리고 무엇을 나눌 수 있을지를 함께 우리 아이들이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꿈의 교회에 다니고 있는 김예람 어린이라고 합니다. 저번에 여름 성경학교 때 너무 감사했습니다. 올해도 선물을 주신다고 하니까 엄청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것은 흔한남매 아는 알리기 세트입니다. 이번에 선물을 줄 때는 저도 나누는 어린이가 되도록 친구들에게 맛있는 간식을 사줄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준서입니다. 저는 단면 색종이를 받고 싶고 낙타 2개, 우유통 2개, 중수만 접을 수 있는 산타 2개를 나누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꿈의 교회에 다니고 있는 김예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갖고 싶은 선물은 미니어처 만들기 세트입니다. 저도 예수님이 주신 사랑을 나누기 위해 제 친구에게 목도리를 따서 주기로 했습니다.
주아는 크리스마스 때 어떤 선물을 받고 싶어요?
엄청 큰 공주 선물도 받고 싶어. 그 대신 내가 마법을 부리면 좋겠어. 엘사 얼음 마법. 얼음 마법은 부리면 여기 다 녹고 다른 색깔로 변하잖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꿈의 교회에 다니고 있는 김예준 어린이라고 합니다. 제가 받고 싶은 선물은 마인크래프트 닌텐도 칩입니다. 저도 예수님의 사랑을 받기만 하지 않고 나누기로 했습니다. 친한 동생에게 제가 악기를 장갑을 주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연아입니다. 콩순 햄버거까지 힘들어. 저의 장난감을 태연한테 주겠습니다.
도아야, 도아는 크리스마스 때 어떤 선물 받고 싶어?
그냥 또
아, 그러면 그 선물 받고 친구들한테 어떻게 나눠줄 거야?
나눠줄 거야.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 노다운이야.
크리스마스 때 어떤 선물을 받고 싶어요?
나 카봇 받고 싶다고 몇 번을 얘기해.
마지막으로 친구들한테 나눠줄 선물이 뭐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그냥 가져가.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